아이씨, 나 갔다. 야, 가능해요?
잠깐 피 좀 채우고 해.
내가 뒤로 돌아가야겠다. 어, 씨발, 이거 살아나자마자
나 슈탄이 없어, 슈탄이 없어, 나.
그, 에, 회복부터 빨리 하세요.
하고 있어.
예.
나 이거 더블 바에서 얘 오면 나 죽어, 이거. 나, 영락 없이. 내 앞에 나무랑 같이 대치 중이거든요?
오, 씨.
기절.
아, 세 마리, 한, 두 마리 더 있어요, 두 마리. 한 마리 W, 한 마리 내 제 앞에.
아, 씨.
아이씨, 존나.
킬은 시켰는데.
기절.
어우, 나이스. 형 혼자 남았어요, 형 혼자.
두 마리.
개피.
형 혼자야, 형 혼자, 형 혼자.
알아, 알아, 알아. 빼꼬님 미안해.
연막 있어요?
미안해! 내 손에 죽어, 그냥. 아, 뻥!
아니, 싸다.
그렇지. 하나 기절.
뭐야.
한 마리 나머지.
샷!
아, 씨발, 내 건데!